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많은 시편에서 다윗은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며 체험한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달리 밤중에 주님을 묵상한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이는 다윗이 하루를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시작하고 끝맺는 생활을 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그가 하루의 시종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하루를 하나님 안에서 묵상함으로 마치는 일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우리들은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하루의 마감도 침상에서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의 삶 전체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시기를 소망합니다.